로그 이의 값과 로그 삼의 값을 줬어요. 그걸 가지고 로그 칠십이를 구하는 거니까 이거를 요 놈과 요 놈으로 만드는 거지?
네.
그래서 얘는 로그 칠십이는 구 곱하기 팔 맞나?
네.
어, 이의 삼 승 곱하기 삼의 이 승 맞습니까?
네.
그럼 째자.
네.
로그 이의 삼 승 플러스 맞아?
네. 네.
로그 삼의 이 승.
네.
이해가셨습니까?
네.
그래서 대입해주면 되는 문제지?
네.
어, 여기는 세 배니까 영 점 구공삼공, 여긴 두 배니까 영 점 여기 이, 사, 오, 구.
네.
천천히 해봐.
네.
사, 칠, 칠, 일을 두 배 해주면 되는 거잖아요.
네.
이, 사, 오, 구가 됩니다.
네.
그래서 이거는 웬만하면 세로로 계산하는 게 좋아요.
네.
소수점 자리 지켜서. 됐나요?
네.
더해준다라고 하면은 이, 칠, 오, 팔, 일 소수점 그대로 오고.
네.
그래서 일 점 팔오칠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이해하셨습니까?
네.